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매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이기주 작가가 쓴 책 중에 말의 품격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말의 힘이 지배하는 시대에 살고 있다. 온당한 말 한마디가 천냥빚만 갚는 게 아니라 사람의 인생을 나아가 조직과 공동체의 명운을 바꾸어 놓기도 한다.
맞습니다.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온라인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지금 우리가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온라인상에 다 남아있기 때문에 이 말 한마디로 인해서 그 사람이 삶이 망가지기도 하고 때로는 그 말 한마디로 인해서 그 인생이 새롭게 살아가기도 합니다. 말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특히 친한 관계에서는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친한 사이에 말을 쉽게 하시나요? 아니면 더 조심스럽게 하시나요? 저도 친한 사이여서 말을 실수했다가 그 친구에게 큰 상처를 준 경험이 있습니다. 물론 잘 회복이 되었지만 그 관계까지 회복되기는 쉽지가 않았습니다. 나는 분명 친한 사이라고 해서 그렇게 말한 건데 그 친구는 그렇게 받아들이지 못한 것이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제가 말실수를 한 것입니다. 아마 많은 사람들이 이런 친한 관계 가운데 속에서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고 어려움을 주기도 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친한 사람이든 친하지 않은 사람이든 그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그런 믿음의 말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기주 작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의 말이 누군가에게 한 송이의 꽃이 되기를. 천안침례교회 성도님들의 모든 말이 만나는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꽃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말 한마디로 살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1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습니다. 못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습니다. 아주 당연한 이치입니다. 뿌리가 좋은 곳에 있으면 좋은 열매를 맺고 뿌리가 나쁜 땅에 박혀 있다면 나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근본이 옳아야 된다라는 이 말처럼 아주 우리들의 인생의 근본이, 뿌리가 어디에 박혀 있는가, 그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 뿌리 박힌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좋은 열매, 믿음의 열매, 은혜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뿌리가 박혀 있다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가 깊이 박혀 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가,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기주 작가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잘 말하기 위해선 우선 잘 들어야 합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좋은 열매를 맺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셔야 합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과 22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여러분, 이것이 무슨 말씀일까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나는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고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고 주님 안에서 귀한 열매를 맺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주님은 반대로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그것이 내가 원하는 열매이고 내가 원하는 삶인가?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더 쉽게 이야기하면 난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라고 주님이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잘 듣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좋은 열매, 믿음의 열매, 은혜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삶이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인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들의 인생은 좋은 열매, 은혜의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쫑긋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천안침례교회 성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내가 하고 싶은 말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의 뜻하시는 그 말을 하고 그 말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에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황폐한 땅 한가운데서 주님 마음 알게 되리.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